손님이 오셨어.
한참 바쁘신 분이 어인 일로 여기까지 발걸음을 하셨습니까?
<laughs> 좋은 술이 생겨서 말이야. 같이 들겠나? 아, 술맛 좋다. 자네도 알다시피 내 거의 평생을 한량처럼 살지 않았나. 요새처럼 일이 바쁘면 적응이 되지를 않아.
김병훈에 대한 공격이 잘 되신다니 다행입니다만 굳이 절 찾아오신 이유가 무엇입니까?
좋은 술을 나누고 싶다 하지 않았나? 에?
저는 김병훈을 정면 공격하지 말라 조언드렸습니다. 점사가 틀린 형편없는 점밭이에요. 그런 절 찾아와 굳이 술 대접이라. 용건을 말씀하시죠.
요새 난 그런 느낌이야. 누군가 내 비단길을 깔아준 것 같네. 그저 내 운이 좋아서인지 천하의 장동 김문 중에서도 가장 지독한 자가 김병훈인데 그 자를 이리 잡다니 말이야.
의심하시는군요. 그 사건 뒤에 누군가 개입했을지도 모른다.
설령 그렇다 해도 대체 누가 개입을 했겠나. 이 상황 속에서 가장 득을 보는 자는 도정궁이지만은 그 아이는 절대 아니야. 그럼 대비전일까? 아니면은 풍양조씨 일문들일까?
혹은 장동김 씨 자신들일 수도 있지요.
그래. 내부 다툼으로 김병학이가 김병훈을 밀어내고 있는지도 몰라. 그게 누구든 난 그저 궁금할 뿐이네. 해서 자네에게 온 것이지.
조용히 알아볼 자가 필요한 거군요.
김병훈에 대한 최종 남은이 내일일세. 그 전까지 뭔가 알아낼 수 있겠나?
저도 의심스러운 바가 있긴 합니다만 흥선군께서는 절 믿으실 수 있겠습니까?
응?
저는 절 믿지 않는 자와 일할 수는 없습니다. 앞으로의 길엔 반드시 서로에 대한 믿음이 필요한 법이니까요. 저는 장차 흥선군께 가장 강력한 동지이자 가장 믿을 만한 무기가 될 것입니다.